일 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. 본인 향수 냄새는 잘 못 맡는 거 알아? 데이트할 생각에 신나서 샤워하듯 뿌려댔는데 숨을 참고 있는 썸남을 보게 됐어. 너희는 이런 실수하지 말라고 오늘은 내가 향수에 대해 알려줄게. 우선 십오 퍼센트 이상의 향료를 함유하고 있는 퍼퓸은 한 번 뿌리면 최대 열 시간 이상도 향이 지속되는데 농도가 높아 향이 진하기 때문에 소량만 뿌려도 엄청난 향을 풍기는 게 특징이라 잘못하면 걸어다니는 디퓨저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. 이디피라고 줄여서 불리는 eau de parfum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의 향료를 함유하고 있고 여덟 시간 정도 향이 유지돼서 긴 시간 외출할 때 쓰기에 좋은 향수야. 또한 이디티라고 줄여서 불리는 eau de toilette은 오에서 십 퍼센트의 향료를 함유하고 있고 최대 여섯 시간 정도 지속이 되는데 강하고 짙은 향을 선호하지 않은 한국에서 주로 쓰이며 부드러운 향 때문에 너희 같은 사회초년생들이 쓰기 좋아. body mist라고도 불리는 샤워 cologne은 삼 퍼센트 미만의 낮은 향료를 함유하고 있어 지속시간이 한 시간 이내로 짧아서 샤워 후에 가볍게 뿌려주는 용도로 추천해. 향수의 유래가 똥냄새를 감추기 위한 거였다는데 이제 독한 향수를 뿌린 사람을 만나면 인상 쓰기보단 오늘 아주 지독한 똥을 쌌구나.